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헬로티비 충남 뉴스입니다.
충청권 첫 국제 크루즈선이 지난 8일 서산에서 출항했습니다. 저희 충남방송 기자가 동승 취재에 나섰는데요. 서산시는 서산시의 크루즈 운항이 갖는 의미와 발전 방안 등을 살펴보는 기획보도를 마련했습니다.
첫 순서로 승객들의 반응과 서산시의 향후 크루즈 운항 계획을 알아봤습니다. 정호석 기자입니다.
대형 크루즈선이 서해를 가르며 서산 대산항으로 들어옵니다. 충청권에선 최초로 출항하는 국제 크루즈 코스타 세레나호입니다. 세레나호는 11만 4천 톤급, 건물 14층 높이로 3천 명 이상이 탑승할 수 있습니다. 선박에는 공연장과 수영장, 면세점 등 다양한 시설이 마련돼 바다의 5성급 호텔로 불립니다.
충청남도에 이렇게 큰 크루즈가 뜬다는 게 굉장히 정말 자랑스럽고요. 네, 기대가 큽니다. 그 안에 있는 걸 한번 사용해 보려고요.
평소 영화나 드라마에서 보던 크루즈선을 탈 수 있다는 소식에 서울과 부산 등 전국에서 승객들이 서산에 몰렸습니다. 승객 2,600여 명은 6박 7일 동안 일본과 대만을 방문했습니다.
서산에서 크루즈가 뜬다고 해가지고 저는 전라북도 전주에서 왔는데요. 부부간에 왔는데 원래 크루즈를 한번 타고 싶었다 하는 생각을 갖고 있었어요. 마침 가깝고 그래가지고 타게 되었습니다.
이번 크루즈선 탑승을 위해 서산 이외 지역에서 온 승객은 약 1,800여 명. 여기에 일본 도쿄에서 크루즈를 타고 온 외국인 포함 승객 800여 명까지 내리면서 2,600여 명이 서산을 방문했습니다. 많은 이들이 몰리면서 지역 경기에 단비 같은 도움을 줍니다.
서산 시내를 좀 나가서 이 주변에 맛있는 맛집이나 여기 또 향토 음식이나 이쪽에 특산물 같은 거 있으면 한번 알아보고 사가지고 갈 예정입니다.
서산시는 내년에 운항 횟수를 늘리는 등 크루즈 국제도시에 도전할 계획입니다. 앞서 크루즈 운항을 시작해 1조 4천억 원이 넘는 경제 효과를 거둔 부산처럼 크루즈를 통해 지역 경제와 관광 활성화를 이뤄내겠다는 겁니다.
예, 일단 첫 발은 잘 뛰었습니다. 크루즈 국제도시를 만들기 위해서 내년에는 2회 이렇게 더 횟수를 늘릴 그런 계획으로 있고요. 서산 대산항에서 출발해서 원점 회귀하는 그런 루트도 계획하고 있습니다.
이번 크루즈 상품이 출시 한 달 만에 완판되는 등 좋은 반응을 얻으면서 서산 대산항의 인지도가 국내외로 크게 높아지고 있는 상황. MSC, 실버시 등 서산에 관심을 갖는 글로벌 크루즈 선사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서산시는 중국과의 여객 물류 사업도 확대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정호석입니다.